정부는 준비했는데 국민은 모른다. 54만 원 그냥 사라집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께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지만 병원비며 약값이며 공과금이며 이런저런 생활비로 다 빠져나가서 실제로 손에 남는 돈이 얼마나 되지 않으시죠? 정부에서도 이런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부터는 단순히 기초연금만 드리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의 실제 생활비 부담을 덜어드리는 정책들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연간 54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교통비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병원도 가시고 마트도 가시고 자녀들 집도 가시면서 버스비, 지하철비가 만만치 않으시죠? 지금까지는 20% 할인만 받으셨는데 2025년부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반 정액 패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5만 5천 원만 내시면 최대 20만 원까지 버스와 지하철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해 보시면 한 달에 버스비로 10만 원 정도 쓰시는 어르신께서는 5만 5천 원만 내시면 되니까 4만 5천 원을 절약하는 셈입니다. 1년으로 따지면 54만 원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광역 정액 패스도 있습니다. 한 달에 9만 원을 내시면 수도권 광역철도와 광역버스까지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자주 오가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은 혜택입니다. 그리고 기존 할인율도 20%에서 30%로 올라갑니다. 정액 패스를 이용하지 않으시더라도 더 많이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교통 혜택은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누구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분증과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식생활 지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건강을 위해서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드셔야 하는데 요즘 물가가 워낙 비싸서 부담스러우시죠? 정부에서는 농식품 바우처 지원 대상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기존에는 8만 7천 가구만 지원했는데 2025년부터는 16만 1천 가구로 늘렸습니다. 거의 두 배로 확대된 거죠. 지원 대상도 임산부나 영유아, 아동뿐만 아니라 청년까지 확대했습니다. 한 달에 약 6만 원 정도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돈으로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1년이면 72만 원 상당의 식료품 지원을 받으시는 셈입니다. 특히 기초연금 수급자이면서 건강상 이유로 영양관리가 필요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우선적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주들과 관련된 좋은 소식입니다. 아동수당 지급 연령이 17세에서 18세로 확대되고 2029년에는 만 20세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한 아이당 월 10만 원씩 지원됩니다. 어르신께서 손주를 2명 키우고 계시다면 한 달에 20만 원씩 받으실 수 있습니다. 1년이면 240만 원입니다. 이 돈으로 손주들 학용품도 사주시고 옷도 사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실 수 있죠. 비록 어르신께서 직접 받는 돈은 아니지만 자녀들의 부담이 줄어들면 결국 어르신께도 도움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는 직장 다니는 자녀들을 위한 혜택입니다. 매달 4만 원씩 식비를 지원하고 1,000원 아침밥 제도와 점심 20% 할인 제도가 도입됩니다. 자녀들의 식비 부담이 줄어들면 그만큼 집안 경제가 나아지고 어르신께 드릴 용돈도 늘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족이 함께 살고 있다면 이런 혜택들이 모두 합쳐져서 가계 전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혜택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혜택이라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다는 것만 확인되면 대부분의 혜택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제도는 인터넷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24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 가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신청은 12월부터 시작되고 실제 혜택은 2025년 1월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로 신청하셔야 하고 다른 분이 대신 신청하시려면 위임장을 써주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통비 정액 패스로 연간 54만 원 이상 절약하실 수 있고 농식품 바우처로 연간 72만 원 상당의 식료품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손주들 아동수당까지 합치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혜택은 신청해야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12월이 되면 꼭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기초연금 받으시는 다른 어르신들께도 이 소식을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생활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해드리려고 마련한 정책입니다. 꼭 챙겨받으시길 바라며 건강하고 행복한 2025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